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의 천육백 미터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플라잉 킹즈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삼 번 스타이가 강하게 치고 나면서 선두권 공략해 나옵니다. 일 번 페더럴 스타와 이 번 와칸다도 만만치 않게 치고 나면서 안쪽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일 번 페더럴 스타와 이 번 와칸다, 삼 번 스타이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사 위 그룹에는 바깥쪽으로 십이 번 골든 카이저가 치고 나면서 사 위권 자리 잡습니다. 육 번 갤럭시 로드가 오 위, 사 번 승리토우트가 육 위권 달리고 있고 기대를 모으는 십일 번 파인의 꿈은 뒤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일 번 페더럴 스타와 이 번 와칸다, 바깥쪽으로 삼 번 스타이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위권 여전히 세 마리의 접전, 사 번 승리토우트와 육 번 갤럭시 로드, 십이 번 골든 카이저 이 여섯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한 가운데 이제 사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고 칠 위권에는 십사 번 매직 호스 그리고 십일 번 파인의 꿈이 이제 팔 위권의 순위를 올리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스타이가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안쪽 일 번, 이 번을 제치고 삼 번 스타이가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육 번 갤럭시 로드를 승부수를 띄우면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접어드는 시점 바깥쪽 이 위까지 부상하고 있습니다. 삼 번 스타이와 육 번 갤럭시 로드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스타이 이 마신 삼 마신 차 앞서 있고 남거리 삼백 미터 지점에서 이제 뒤를 쫓는 육 번 갤럭시 로드가 다시 안쪽으로 자리를 바꾸고 십일 번 파인의 꿈도 치고 나면서 관심을 모으는 이 세 마리의 싸움에서 선두는 삼 번 스타이, 안쪽에 육 번 갤럭시 로드와 십일 번 파인의 꿈, 삼 번, 육 번, 십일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남거리는 오십 미터 선두 지켜내고 있는 삼 번 스타이, 삼 번 스타이 선두 굳히기, 그 뒤에 육 번, 십일 번. 삼 번 스타이가 바깥쪽에서 앞섰고 육 번 갤럭시 로드, 십일 번 파인의 꿈 두 마리가 근소하게 이 마신 이 마신 정도의 간격으로 삼 번, 육 번, 십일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이번 경주 천육백 미터 첫 출전이었던 삼 번 스타이 직전